네.
아, 나, 아! 왜 이렇게 아파해?
언니 불 붙었어요. 언니 왜 이렇게 아파지?
아, 진짜 살려줘, 살려줘.
뒤로 뒤로. 아, 너무 웃겨.
야! <laughs>
내가 하고 있는 거 왜 이렇게 웃겨.
이거 너가 들어봐.
네.
아, 내가 이거 내려놓을게.
네네.
여기, 여기 밑에.
뭐야?
어.
아니 머리만 가져오면 어떡해.
왜 머리만 있냐?
잠깐만.
<laughs>
잠깐만.
아, 왜 그래? 왜 소리 지르고 그래? <laughs>
사라졌어. 봤어요?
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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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갔다.
아니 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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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 조심하세요.
어딨어? 나 한번 잡아볼게.
언니 뒤에 조심.
지코야, 살려줘! 지코, 지코. <laughs> 어, 야, 누를 수 있어.
아니 뒤에 조심해.
어,
<laughs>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.
지코야, 보여? <laughs> 우리 먹을 게 생겼어. 이게 바로 생존이라고. <laughs> 7개만 더 모으면 돼.
아이 좀 나한테 가서 하세요. 뭐 어디. 진짜 웃긴다. 언니 조심하세요.
<laughs> 왜?
언니 피 안 달았어요?
어, 왜?
언니 언니 바로 뒤에 쓰러져가지고 아 쫄았네.
왜?
아 넘치면 어떡해요.
뭐야?
<laughs>
뭐야? <laughs> 야, 새 머리. 야, 근데 우리 해 저물고 있는 거 보여?
낭만적.
<laughs>